자, 누구나 있다. 안녕하세요, 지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 여기 가면 뭘 할까? 어, 크로스핏 하면 맨날 이런 느낌의 지하에 있는 이런 크로스핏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과연 이런 데가 뭐 하는 곳인지, 크로스핏이라는 운동이 과연 어떤 운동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섭외를 했습니다. 코치님 한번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범 채널 운영하고 있는 영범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분 더 모셨는데, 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충성! 아모띠입니다.
자, 항상 제가 궁금했던 게 이 지하에 있는 크로스핏, 왜 지하에 있습니까?
월세가 좀 싸기 때문에 지하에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역도 동작을 하는데 범퍼가 두꺼워요. 헬스장에 있는 이제 플레이트랑 다르기 때문에 바닥에 던집니다. 그래서 밑에 고무판을 이제 깔고 빵 떨어뜨리기 때문에 위에서 하면 불가능. 그러면은 크로스핏을 운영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지하에서 시작합니다.
지상으로 가면 건물주가 와서 이제 굉장히 혼이 많이 나죠.
크로스핏은 약간 그 역동적인 게 많기 때문에.
그렇죠. 좀 러프, 러프한 동작도 많고.
어. 아, 이게, 이게 카운터 분은 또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아, 카운터도 이렇게 계시고.
안녕하세요.
저희 상담사분입니다.
예,
아, 상담사분.
예, 저희 인포.
아, 자, 아, 이게 보시면 크로스핏장은 또 헬스장과 다르게 그냥 텅텅 비어 있어요, 거의. 저도 이게 항상 이제 텅텅 비었는데 이 텅텅 빈 이유가 혹시?
어, 크로스핏은 <laughs> 크로스핏은 역동적인 동작들이 많고, 그리고 이제 약간 크로스핏에서 말하는 게 있어요.
네.
너네들 몸이 머신이다.
아, 몸이 머신이다.
네, 우리가 머신이다.
머신이다.
네.
아, 그러면 원래 진짜 rack이 진짜 하나도 없네요. 그, 그러니까, 어.
rack이 이제 스쿼트 rack 정도만 있어요. 이게 고정되어 있어서 뭔가 당기는 이런 머신은 없어요. 상태.
그러면 이제 크로스핏 내가 처음 왔어. 딱 와서 헬스는 약간 머신이 있고 해서 막 하는데 이거는 뭐, 뭘 해야 됩니까?
네.
일단 중량 운동은 저희가 이제 뭐 기본적인 스쿼트, 데드리프트, 저희 크로스핏에서는 벤치프레스가 아니고 이제 숄더 프레스가 이제 이제 삼 대 운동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세 가지 운동은 기본으로 하고, 크로스핏에서 벤치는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에요.
아.
사실 이제 뭐 박스마다 다르긴 하죠. 저희는 조금 그래도 하는 편이고.
초급자들이 와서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보통 이게 그룹 수업으로.
네. 그쵸. 저희는 수업을 먼저 기본적으로 들어주셔야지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왜냐하면 사실 동작들도 워낙 많고 배워야 하는 동작들이 많기 때문에 혼자서는 뭐 어느 정도 복원을 할 수는 있지만 조금 안정성에 문제가 있으니까 수업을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그럼 거의 그냥 그룹 수업으로 거의 진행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럼 하루에 수업이 몇 개가 있습니까?
하루에 저희가 오전에는 세 개가 있고 저녁에는 다섯 개 있어요.
와, 타임별로?
네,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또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 또 와서 운동해도 되고.
예, 수업은 없고 와서 그냥 자유운동.
아, 그러면 그냥
예, 그 시간에 뭐 피티도 하고, 보통 주가 무조건 그룹이에요.
그럼 처음에 와서 막 진짜 막 난 운동 처음 해보는데 너무 어렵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따라갈 수 있어요?
제가 또 안내해 줄 수 있죠.
다 안내해 주시는 겁니까?
네. 딱 처음이다. 정해지는 운동이 없어요. 그 사람의 신체의 딱 수준을 보고 딱 스쿼트부터 시킨다든지 아니면은 달리기나 아니면 이런 바이크 동작 이거 하나로만 해서 운동하고 쉬고 운동하고 쉬고 해서 이게 좀 짧게 운동을 시, 시키죠. 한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이렇게 한 가지만 시키든지 아니면 두 가지만 시키든지.
어.
사람들 오는 사람마다 다 주는 큐가 다 달라요. 운동 방법도 다 다르고.
음.
네.
그럼 보통 한 시간 합니까?
보통 수업은 육십 분, 오십 분에서 육십 분이고 준비 운동하고 그 다음에 근력 운동 있으면 근력 운동하고 그 다음에 메인은 이제 유산소랑 무산소 동작을 이제 섞어서 하는 운동 동작들 하고.
어. 저 뭐야? 저, 저 친구는 뭡니까?
저희 회원님인데요.
아, 회원님이에요? 아, 몸이 좋으시네요.
네.
영범님.
네.
오, 운지기님 아니세요?
야, 주작 그만해!
요즘 크로스핏 좀 핫한가 봐요. 이제 영범 코치님이 좀 바, 바쁘셔서 가셨고, 크로스핏 요즘에 좀 대세인가요, 진짜로?
맞, 맞습니다. 네.
제 친구들이 다 헬스하는 친구들이 다 크로스핏으로 넘어갔어요.
요새 이제 대세라기보다 요즘에 좀 이제 유튜버들 중에서 까로나 영범 뭐 이런 분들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크로스핏이 조금 핫해지고 그냥 운지기님이 또 이제 크로스핏을 하게 되면서 인지도가 엄청 높아졌습니다.
어, 맞아요. 저는 이제 해보니까 좋더라고요. 제가 맨날 이렇게 막 고립돼서 운동하다가 기능성 운동을 해보니까 내가 너무 부족하다라는 걸 느껴갖고 그런 거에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크로스핏은 어떤 운동이에요, 그러면?
크로스핏은 어, 역도, 중량을 가지고 하는 운동, 그 다음 내 체중을 가지고 하는 뭐 체조, 뭐 턱걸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그 다음에 심폐지구력 운동, 뭐 뛰고 뭐 걷고 줄넘기 하고 뭐 rowing machine 타고 이런 거, 요 세 가지를 이제 다 같이 하는 트레이닝입니다.
네.
그래서 뭐 크로스 피트니스 많이 이제 인터넷에 검색하면 많이 나오는 말인데, 크로스 피트니스를 교차해서 모든 운동을 같이 한다 뭐 이런 뜻인데, 몸을 기능적으로 쓸 수 있게 전체적인 이제 신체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요게 다 rack.
그래서 요 rack 매달려서 턱걸이 하고,
어, 턱걸이가 좀 방법이 다른데 간단하게 한 번만 두세 가지만 보여주면
어, 저희 그죠. 크로스핏에서 하는 턱걸이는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반동을 안 쓰고 하는 우리가 헬스장에서 하는 풀업, 그 다음에 kipping pull-up 먼저, 그 다음에 butterfly pull-up 이렇게 있는데, 반동을 써서 하는 풀업이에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기술적으로 조금 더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이제 butterfly pull-up이라고 하고요. 그거를 많이 하죠.
한 번만 그럼 간단하게 보여주세요. 신기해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kipping pull-up이 먼저 기본인데요.
Kipping.
Kipping은 어, 잠시만요. 손이 미끄러워가지고.
한 두, 두 번, 와. 아, 이렇게 풀어.
이게 kipping pull-up. 그 다음에 이제 butterfly
아, 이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신기했어. 와, 이거. 어, 됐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은 뭐죠?
strict, 반동 안 쓰고 하는 턱걸이.
아, 그거. 그리고 크로스핏은 muscle-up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쵸, muscle-up도 많이 하죠.
muscle-up 한 번만 딱 두 개 정도만 보여주세요.
어, 어, 네.
와, 와, 이런 되게 역동적인 게 많은 운동인 거죠.
그렇죠. 이런 동작들이 많죠.
이게 딱 시간을 재놓고 그 시간에만 수행하는 그런 느낌?
어, 저 뭐 이게 여러 가지 또 방법이 있어요. 시간 안에 뭐 최대한 빨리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정해진 운동을 시간 안에 많은 개수를 하는 게 있고, 정해진 라운드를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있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약간 하는 거네요.
네, 네, 다양하게. 저 이거는 근데 이제 초급자분들은 아마 이 muscle up은 좀 많이 힘드니까 이제 기본 풀업부터 차근차근히 올라가면서 저희가 많이.
아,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많네요, 풀업이.
네.
이게 이게 왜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나요? 다 같이 그룹 운동이라 그런가?
그쵸. 다 같이 이제 뭐 수업을 하게 되면 최, 뭐 최대 스무 명까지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자 들어오고, 풀업이 또 안 되는 분들은 밴드 걸고 밴드 풀업으로 이렇게.
해야 되니까. 아, 그럼 이거 링도 체조 그죠?
그쵸. 링도 이제 뭐 많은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뭐 링에서 제일 기본적인 게 ring pull-up도 있고 toe to ring, 그 다음에 ring muscle-up, 뭐 이렇게 동작들이 있죠.
여기도 rack이 진짜 많아요. rack이 진짜 많고.
그래서 링이 안 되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낮게 먼저 낮에서 연습을 하고 나서 높은 데로 이제 올라가면 되고.
아, 그런 식으로. 밴드 운동도 많이 하시나요?
이제 밴드를 많이 이용을 하는 건 보통 이제 초보자분들, 상급자분들도 이제 뭐 중량 운동 같은 거 할 때 무게를 이제 이용을 해서 또 운동을 하는 경우도 많죠.
이 로그, 크로스핏 하면 이 로그가 진짜 유명하잖아요.
네. 네.
이게 도대체 이게 몰랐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여기 오면 로그 로그 하더라고, 댓글에 맨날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로그라는 회사가 뭡니까?
이 로그라는 회사가 이제 크로스핏 장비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미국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 rack도 로그고, 그 다음에 플레이트도 로그고, 저기 medicine ball도 몇 개가 로그, 로그입니다.
와, 다 로그네.
로그가 이제 크로스핏 그 제품 중에서 엄청 고가의 제품이고 성능도 좀 좋아서 많이 쓰는데, 근데 사실 요즘에 좋은 게 중국 제품도 많이 나와서 그래도 로그가 간지긴 합니다.
아, 아, 제품 로그.
처음에 크로스핏 이제 홍보할 때 전 제품 뭐 로그,
약간 그 헬스장 가면은 뭐 해머 스트렝스 약간 그런 느낌.
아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에요. 명품?
품.
네, 명품.
여기 명품이군요.
명품이죠, 여기.
아, 압구정 라임라잇.
최고입니다.
그리고 박스, 이런 박스도 진짜 많아요, 크로스핏.
그렇죠. 이게 엄청 많이 쓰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 크로스핏 뭐 박스 step up, 뭐 박스 jump over, 그 점프 뛰어서 올라오고, 하체 맞습니다.
점프 뛰어서 올라가고 하체 운동 느낌, 유산소 느낌으로 같이.
유산소 운동으로 많이.
이거는 이제 무동력 바이크.
네, 맞습니다. 무동력, 전기가 없이 이제 돌아가는.
거기 헬스장은 거의 다 이제 전기로 하는데, 근데 여긴 하나도 없네요, 그런 게.
네, 맞습니다. 전기를 꽂고 하는 운동 기구는 없습니다. 전, 저희 몸이 전기니까요.
이유가 있나요? 전기가 없는 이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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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이제 사람들이 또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크로스핏 게임즈, 네, 게임즈라고 해서 이제 작년부터 바뀌었는데 각 나라별 일 등, 그 다음에 이제 크로스핏에서 주최하는 대회가 한 열 몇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또 멋있는데 이것도 뭡니까? 네. 게임즈 맞아요. 들어봤어요. 네.
거기서 세계 대회건 거기서 일 등을 한 사람만 여기 초청을 받아요. 크로스핏 게임즈라고.
와.
저기 손지무라고 있는데 지무 형, 라임라이트 애슬릿.
와, 그러면은 대한민국에서 한 명 간 거예요?
네. 그죠. 대한민국에서 이천십구 년 일 등에서 갔습니다.
와. 와. 다음 내년엔 가능합니까?
어...
게임즈, 게임즈.
저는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어, 네, 잘하셔가지고.
네.
아, 오늘 간단하게 뭐 이렇게 정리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막 좀 물어봤는데 답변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만약에 크로스핏 좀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아모띠 채널.
네. 아.
크로스핏이 이제 너무 막 처음 하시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 사람의 몸에 맞게끔 그래도 어느 정도 개수를 줄이고 무게를 줄이고 동작을 바꿔서 진행을 하니까 저희가 하는 거는 이제 다른 겁니다. 저희는 저도 크로스핏을 칠 년 이상 했고 다 오래 한 코치님들이랑은 비교하지 마시고 천천히 올라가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아모띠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상담관 영범님 채널도 많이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또 한번 댓글로 뭐 궁금한 게 있으면 다 정리해서 한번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